안녕하세요. 오늘은 증명사진 메이크업을 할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먼저 선크림을 발라주었습니다. 제가 사용한 선크림은 자민경의 크레마카발로 에이지 어웨이 프리미엄 선세럼을 사용했어요. 얼굴 전체에 꼼꼼하게 발라주세요. 그 다음 파운데이션을 발라줄 건데요. 파운데이션은 루나의 롱래스팅 파운데이션 13호 퓨어 베이지입니다. 브러쉬를 사용해 얼굴 중앙 부분을 중심으로 파운데이션을 도포해주었습니다. 스펀지를 이용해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두들기면서 펴발라주세요. 이렇게 바르시면은 바깥쪽이 얇게 발리게 되면서 자연스러운 음영 효과를 주실 수 있습니다. 제가 눈 밑 다크서클이랑 입 주위가 좀 어두운 것 같아서 컨실러를 이용해서 밝혀주었습니다. 루나 롱래스팅 팁 컨실러 브라이트를 사용했어요. 다크서클을 꼼꼼하게 커버해주고 있어요. 얼굴에 입체감을 주기 위해서 하이라이트를 넣어줄 거예요. 맥 프로 컨실러 팔레트에 있는 제일 밝은 색, 밝은 컬러를 사용해서 볼 앞부분이랑 콧대, 코끝, 턱, 이마, 관자놀이에 하이라이트를 넣어주었습니다. 제가 관자놀이 부분이랑 이마 밑에 부분이 꺼져 있어갖고서 그 부분을 밝게 밝혀주었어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스펀지로 베이스가 밀리지 않게 밀지 말고 두들기면서 고정을 시켜주었습니다. 제가 잡티가 있어가지고 하이라이트에 썼던 맥 컨실러를 사용해서 자잘한 잡티들도 가려주었습니다. 작은 잡티들은 브러쉬로 두들기면서 커버를 해주었어요. 반대쪽에 있는 잡티도 커버를 해줄게요.
스펀지로 한 번 더 고정을 해준다는 느낌으로 살짝씩 조금 두들겨줄게요. 이제 피부에 광이 있으면 사진에서는 기름처럼 보일 수 있기 때문에 파우더를 사용해서 매트하게 해줍니다. 이제 코에 쉐딩을 넣어줄 건데요. 에뛰드하우스 룩 앳 마이 아이즈 얼그레이를 사용해서 눈썹에서 콧대 위쪽 부분에 음영을 넣어주고 콧망울 부분에 음영을 넣어 콧볼이 작아 보이게 해주었어요. 얼굴 외곽 부분에도 음영을 넣어줍니다. 토니모리의 크리스탈 블러셔 슈가 브라운을 사용했어요. 광대를 걸치면서 쉐딩을 해주었습니다. 진짜 쉐딩은 꼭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사진을 찍을 때는 헤어라인도 꼭 채워주세요. 이제 눈화장을 바로 해볼게요. 역시 에뛰드하우스의 룩 앳 마이 아이즈 카페 해변의 코코넛? 그거를 사용해 눈두덩이 전체에 음영을 넣어줍니다. 언더에도 똑같이 발라주세요. 증사 찍을 때 펄이 많은 섀도우를 눈두덩이에 바르게 되면 사진에서는 살짝 지저분하게 보일 수 있기 때문에 펄이 없는 섀도우를 쓰는 게 더 좋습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음영을 넣어줄게요. 눈이 또렷해 보이게 쌍꺼풀 라인에 음영을 한 번 더 진하게 해줄게요. 미샤 모던 섀도우 초코하우스를 사용했습니다. 저는 쌍꺼풀이 없기 때문에 쌍꺼풀이 있다 생각하고 아이라인 그리듯이 진하게 발라준 뒤 위쪽으로 살짝살짝 펴주면서 그라데이션을 해줬습니다. 차이 좀 나죠? 오늘은 아이라인을 진하게 안 그릴 거예요. 그래서 아이라인 대신 섀도우로 눈꼬리 부분에 음영을 한 번 더 진하게 넣어줄게요. 언더 삼각존도 채워주겠습니다. 경계가 지지 않도록 브러쉬로 잘 펴발라주세요.
이제 반대쪽 눈도 똑같이 해주고 있어요. 경계가 지지 않도록 총알 브러쉬로 한 번 더 잘 펴줍니다. 경계가 지지 않게 블렌딩을 해주세요. 애교살 부분에 글리터를 안 쓰는 대신 하이라이트 느낌을 주기 위해 에뛰드하우스의 새벽꽃시장을 발라주었습니다. 이제 속눈썹을 바짝 올려줄 거예요. 뷰러를 할 때 한 번에 찝는 것보다 속눈썹을 세 단계로 나눠서 안쪽, 중간, 끝 부분을 찝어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속눈썹이 C컬로 모양이 잡히거든요. 이때 뷰러를 점막 가까이 집어넣고 진짜 좀 세게 찝어주면 잘 처지지도 않고 바짝 올라가게 됩니다. 차이 좀 보이시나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줍니다. 진짜 저는 속눈썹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서 공들이고 있어요. 마스카라는 두 가지를 사용했어요. 먼저 볼륨 마스카라를 사용해서 속눈썹을 고정시킨다는 느낌으로 빗어주었습니다. 반대쪽도 해주세요. 그 다음 롱앤컬 마스카라를 사용해서 동공 부분에 속눈썹을 중심으로 발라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가운데 속눈썹이 더 길어지니까 눈이 더 또렷해 보여요. 언더 속눈썹은 전체 다 하면 사진에서 좀 지저분하게 보일 것 같아서 언더도 그냥 동공 가운데 부분만 살짝 해줄게요. 눈썹을 그릴 건데 사진 찍으면 빈 곳이 더 잘 보일 수 있으니까 눈썹을 잘 빗어준 다음 그려줍니다. 메이블린 아이브로우인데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제 눈썹 모양에 맞춰서 그리는데 살짝 아치형으로 그려주었습니다. 아치형을 그릴 때는 눈썹 산을 위로 올리는 것보다 눈 앞머리를 이렇게 약간 밑으로 내려서 그리는 게 더 자연스럽게 그리실 수 있어요.
눈꼬리 부분이 좀 지저분한 것 같아서 컨실러를 사용해서 살짝 정리를 해주었습니다. 유분기가 올라와서 유분기도 눌러주었어요. 블러셔는 네이처리퍼블릭의 자몽 솜사탕을 썼습니다. 광대 부분 쉐딩한 곳이랑 살짝 겹치게 해서 사선으로 발라주세요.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두드리면서 발라줍니다. 원하는 색이 나올 때까지 양 조절을 해가면서 발라주시면 됩니다. 이제 아이라인을 그려줄 건데요. 아이라인은 클리오 waterproof pen liner 킬 블랙을 사용했어요. 아이라인은 점막이 보여갖고서 속눈썹 사이를 살짝 채워주고 눈꼬리를 내려서 그려주었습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그려줄게요. 애교살을 그려주고 있어요, 지금. 전 점이 있는데 한 번 더 찍을게요. 입술은 맥의 웍웍웍 그걸 먼저 발라주고 에뛰드하우스 립스틱인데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이거를 이제 안쪽에다가 발라 그라데이션을 해줍니다. 짠! 메이크업 끝! 그럼 저는 증사 찍으러 갈게요. 안녕!